요한계시록 3장 400페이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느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키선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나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경을 써서 눈을 발라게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지금 일곱 교회 중에 어제는 네 교회 말씀드렸고 오늘 세 교회에 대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일곱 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는가, 또 나는 어떤 믿음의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는가, 그것을 한번 바라보시면서 말씀을 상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4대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이 세 교회인데 오늘 3장 1절에서 6절 말씀까지는 4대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4대 교회에 대한 이 특징은 오늘 말씀처럼 살았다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교회가 얼마나 보기에 그랬으면 오늘 말씀처럼 죽었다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여러분, 죽은 자는 어떤 겁니까? 말이 없습니다. 죽은 자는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죽은 자는 차갑습니다. 만져보면 압니다. 만져보기 전까지는 잘 모릅니다. 근데 죽었다는 것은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4대 교회가 오늘 말씀처럼 아무리 찾아보아도 따뜻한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 오늘 2절 말씀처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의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다 그랬어요. 온전한 것이라고는 이 4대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얼마나 교회가 차가웠으면 죽었다고 표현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에 들어가 보면 그 교회 분위기를 압니다. 아, 이 교회는 살아있구나. 아, 이 교회는 죽어있구나. 교회가 죽었다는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근데 어떻게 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지금 요한 사도에게 이 사도에게는 죽었다고 표현했습니까? 그만큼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모든 모습이 다 죽은 것과 같이 아무 반응이 없는 교회입니다. 사실은 가장 힘든 것은 바로 그겁니다. 말씀을 외쳐도 찬송을 불러도 기도해도 반응이 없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건 죽은 것과 같습니다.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뭘 하자고 하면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뭘 일을 하자고 하면 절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죽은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왜요? 죽은 것은 움직이지 않겠습니다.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반응이 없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사실은 죽은 자는 고통도 아픔도 없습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자는 고통스럽고 아픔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럽다는 것은, 아픔이 있다는 것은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그 뜻이에요. 그래서 고통을 고통으로 느끼는 것, 슬픔을 슬픔으로 느끼는 것, 그것도 축복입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에도 고통 가운데도 고난에서도 반응이 없는 모습, 그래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쩌면 무섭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말씀 보면 그런 가운데도 이 사데 교회에 소수의 몇 명의 순결을 지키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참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17권의 예언서를 읽어보면 남은 자라는 말이 반복되어 나타나는데, 아무리 나라가 사람이 왕이 다 악하다 할지라도 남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남은 자는 믿음의 성도입니다. 다 없어질 것 같은데, 다 없는 것 같은데 보면 몇 명의 그 뜨거움을 성도를 가진 믿음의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 보시고 마지막까지 축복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4절을 읽어보시면, 그러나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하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는 생명책에서 결코 지워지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미 구원받은 자로서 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중요합니다. 내가 구원받는 그 순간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
기록될 것이 아니고 여러분 이미 구원받는 그 순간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뉴져지연합장로교회에 등록교인으로 활동교인으로 되어 있다는 것 중요합니다. 이 활동교인이라는 것은 지금 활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열심히 출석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름은 올라 있는데 활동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PCU에서는 활동교인이냐 아니냐 구분합니다. 활동교인만이 공동에 참석해서 투표할 수 있고 그 다음 직분을 세울 수 있고 그렇습니다. 활동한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이름은 있는데 존재가 없는 것. 여러분 어떤 모습입니까? 내가 현재 활동교인으로 신앙생활하고 있으면 아니면 죽은 자처럼 가만히 있는 성도입니까? 이건 본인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기왕이면 뜨겁게 움직이고 뜨겁게 살아있구만. 분명히 살아있는 것 같은데 죽은 자처럼 하는 것이 아니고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언제나 믿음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선교의 자리에, 봉사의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바로 활동교인입니다. 여러분 모든 성도가 다 활동교인이 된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한 분이라도 죽어있는 교인이 아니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성도, 활동하는 교인, 바로 그 성도가 바로 이 사데 교회는 다른 모습, 그래서 깨어있고 회개하고 그리고 살아있는 모습, 그래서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성도 교회, 그게 바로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는 축복된, 그래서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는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그런 믿음의 성도, 그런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빌라델비아 교회는 3장 7절에서 13절까지 나타내는 말씀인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굉장히 연약한 교회입니다. 오늘 이런 말씀 7절 8절 말씀 보면 8절에 특별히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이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슨 직분을 맡기고 뭘 하자고 하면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안 됩니다. 말해야지 아니하고, 예, 비록 부족하지만 제가 충성하겠습니다. 맡겨주신 직분 감사합니다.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모습이 참 아름다운 거예요. 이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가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자체는 능력이 겉으로 봐서는 없는 것 같아요. 아주 연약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처럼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며 그리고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배신하지 않습니다. 배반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성도입니다. 그래서 빌라델비아 교회가 일반적인 교회의 모습이다라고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건 빌라델비아 교회가 보면 끝까지 말씀을 지키면 말미암아 아무리 찾아보아도 책망할 것이 제목이 하나도 없어요. 아무리 살펴보아도 그 교회 안에 모든 사람들이 책망받을 죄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곱 교회 중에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만이 칭찬받았어요. 그리고 책망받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서머나 교회하고 빌라델비아 교회의 공통점이 한 가지가 바로 부족하고 연약했다는 거예요. 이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교회 안에 모든 면에서 부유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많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건물도 화려합니다. 보기도 참 좋습니다. 사실 그런 교회가 더 많은 일을 감당해야 되고 더 칭찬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그 교회를 세우기까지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힘들었겠습니까? 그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노력했겠습니까? 그런데 교회가 아름답고 교회 성도가 많다고 해서 과연 칭찬받는 교회가 되느냐? 그것도 사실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사람이 많은 것 때문에, 물질이 많은 것 때문에 교회가 더 타락하고 더 추하고 더 악한 모습들이 많은 것이 오늘 세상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비록 부족하고 연약한 것처럼 보이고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끝까지 믿음의 성수를 끝까지 지키면서 신실하게 믿음 생활하는 교회. 교회는 많지 않아요. 그런데 교회 안에 들어가면 가족처럼 뜨거운 사랑이 넘쳐나고 그저 반겨주고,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면 다 녹아지는, 그래서 마음을 두는 곳, 그래서 아, 여기서 신앙생활 참 오래 했으면 좋겠다. 그런 믿음의 교회, 사랑의 교회. 바로 그런 교회가 바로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교회 성도들이 들어오면 다 환영하고 받아주고 끼리끼리 모이는 것이 아니라 그저 손을 잡아주고 서로 사랑을 나눠주고 마음을 열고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교회, 그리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교회, 그리고 언제 보아도 보고 싶은 성도, 만나고 싶은 성도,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될 수만 있으면 교회 나오고 싶은 교회, 그런 교회가 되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좋겠습니까? 그런 교회가 되면 얼마나 뜨거운 교회가 되겠습니까? 뭐 다른 뭐 필요하겠어요? 물질이 많아야 좋겠습니까? 건물이 화려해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더라도 아득하고 따뜻하고 그런 믿음의 성도 있는 교회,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 바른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축복해 주셨는데 3장 11절 말씀 보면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랬어요. 이 면류관을 주셨는데 아무도 빼앗지 못하도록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축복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는 교회. 야, 정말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직분들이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집사님 직분 받으셨는데 이 모든 직분은 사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주신 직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직분을 한 분 한 분 받을 때마다 사실은 기둥이 하나씩 세워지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3월 27일 날 임직직 하지만 5분의 장로님들과 그 나머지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세움받는데 기둥이 세워지는 거예요. 기둥이 세워져서 그 기둥이 우리 교회를 지탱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축복입니다. 바로 임직받는 것은 바로 그렇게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임직함으로 통해서 받은 성도들이 그 임직을 통해서 교회가 기둥이 되어서 그 기둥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기둥이 아니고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됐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리고 보면 시험을 명쾌하고 새 예루살렘과 주의 이름을 기록한다 그랬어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름을 기록할 뿐만 아니라 어떤 시험도 면하게 하고 어떤 역경도 고난도 이기게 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도 든든하게 서서 그 기둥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저분 때문에 우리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저 장로님 때문에, 저 권사님 때문에, 저 집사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자랑할 것이 많습니다. 왜요? 믿음의 기둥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믿음의 성도의 직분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는 3장 14절에서 22절의 말씀인데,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가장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가장 비판을 많이 받은 교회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는 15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얼마나 교회가 그랬으면 토하여 버린다 그랬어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두 개의 도시를 중심해서 같이 가까이 있는데 히에라폴리스라는 도시와 골로새 교회가 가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히에라폴리스는 병을 고쳐주는 뜨거운 온천물이 있는 곳이 유명한 곳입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는 아주 차고 순수하고 상쾌한 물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님께서는 이 히에라폴리스 도시라는 이름과 그리고 골로새 교회를 비유해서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는 거예요. 뜨거운 것은 병을 고쳐주는 하나의 특별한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찬 것은 찬 대로 시원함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교회의 사명입니다. 뜨겁든지 차다는 것은, 뜨거운 것은 열정이 있다는 겁니다. 복음에 아주 열정이 있습니다. 뜨겁습니다. 그래서 그 뜨거움에 다 녹아버립니다. 어떤 악함도 어떤 나쁜 모습도 이 뜨거운 열정 속에 다 녹아서 함께 열정을 가지고 나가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차다는 것은 넘치지 않고 치우치 아니하고 언제나 온전하고 냉정함을 지키는 교회예요. 어떤 사탄과 마귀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아주 냉정하게 아주 판단을 바르게 써서 말씀에 서 있기 때문에, 견고히 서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이 두 가지 모습을 갖고 있어야 돼요. 너무 지나치게 뜨겁지 않고 너무 지나치게 차지 않은 그런 중간 상태인데, 그것도 미지근하고는 다릅니다. 열정을 갖고 있을 때 아주 차가운 모습, 냉정한 모습을 갖고 있어야 돼요. 두 가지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는 뜨거운 것도 아니고 찬 것도 아니고 미지근합니다. 여러분, 물을 마시고 보면 미지근한 물은 먹기 싫죠. 먹기 싫잖아요.
기왕이면 교회가 이 두 가지 모습을 갖춰야 되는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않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않으니까 언제나 중요한 상태예요. 영적으로도 뜨거움도 없습니다. 시원함도 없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소경과 같이 보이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수치스러운 모습만 나타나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다워야 되고 믿음의 성도는 성도가 성도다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제가 필리핀 선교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필리핀은 언제나 1년 4계절 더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필리핀 나라에 아주 유명한 말이 있는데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다는 거예요. 1년 내내 사계절 더우니까 국민성이 다 나태해져 있는 거예요. 뭐 하려고 하지도 않은 거예요. 그냥 그대로 기다리면 된다는 거예요. 누워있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리핀 나라가 발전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런 곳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기후적인 영향을 받는 나라도 많이 있습니다. 또 너무 추우면 추운 대로 너무 힘든 모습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 같아요? 뜨거운 교회입니까? 아니면 찬 교회입니까? 너무 차기만 하면 냉랭합니다. 교회 안에 들어오면 꼭 시베리아 벌판에 있는 것 같아요. 추워요. 그래서 추운 것은 얼마나 싫어요. 그래서 뉴저지를 많이 떠나는 분도 계신다고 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좀 따뜻한 곳에 살고 싶다. 그래서 겨울만 되면 사라진 분들 계세요. 너무 추운 것이 싫으니까. 근데 너무 뜨거운 나라에 있으면 그것도 힘들어요. 근데 뉴저지는 어떻습니까? 사계절 있잖아요. 찰 때도 있고 뜨거울 때도 있고 꽃필 때도 있고 아주 화려한 낙엽을 폴 때도 있고 다 얼마나 좋아요. 어떤 변화적인 모습이 있다는 거죠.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 제가 휴스턴에 있으면 오래 있었지만 휴스턴은 꽃 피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년 내내 나무 보이는 것은 푸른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래 있다 보면 저 나무가 원래 그런 것인가? 그렇게 착각할 정도예요. 근데 여기 와보니까 봄이 되니까 꽃이 얼마나 환하게 피는지 세상에 이런 곳도 있구나. 또 여름은 여름대로, 가을은 가을대로 얼마나 좋아요. 변화가 많다는 것은 변화가 지나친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때에 따라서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교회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뜨거울 때는 뜨거워야 돼요. 또 찰 때는 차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잘 유지되어야 되기 때문에. 1년 내내 뜨겁기만 하면 교인들이 힘들어요.
1년 내내 차기만 하면 그것도 힘들어요. 이 두 가지가 같이 공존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다워지고 믿음의 성도가 다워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기 말씀처럼 그런 빌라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차갑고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성도, 그래서 뭐 하는 것도 아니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일 내내 변화가 없이 그런 교회가 아니라 때에 맞게끔 하나님 주신 사명 온전히 감당하고 언제나 열심을 내어서 교회 봉사하며 뜨겁게 일을 감당하는 교회 성도. 그럴 때 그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살아있어야 됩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다 그랬습니다. 미국 와서 한 가지 느낀 것은 장례식장에서 그 죽은 시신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보면 장례식장에서 그 시신을 보지 않고 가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한국과 다르니까. 한국에서는 돌아가시면 뚜껑 닫아버리잖아요. 보지 않습니다. 마지막 그 모습을 어떻습니까? 아주 아름답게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아무리 병으로 아픔으로 돌아가셨다 할지라도 화장을 해가지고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모습이 화장을 했기 때문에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추운 모습이 아니에요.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죽어 있는 것입니다. 만지면 차갑습니다. 교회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언제나 서머나 교회처럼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찾아봐도 찾아봐도 비판할 것이 없는 그저 아름다운 모습과 그저 아름다운 축복이 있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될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일곱 교회 중에 기왕이면 서머나 교회처럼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칭찬받고 축복받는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